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탐탐 정보입니다. 결혼을 앞두고 계신 분들 또는 신혼부부분들께 정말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동안 많은 신혼부부들이 내 집 마련을 위해 정부 대출을 알아보셨을 텐데요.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이나 디딤돌 주택담보대출을 신청하려다가 소득 기준에 막혀서 포기하신 분들 많으셨죠. 특히 맞벌이 부부분들이 억울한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결혼 전에는 각자 대출이 가능했는데 결혼하고 소득을 합치니까 갑자기 고소득자로 분류돼서 대출이 거절되는 황당한 일이 벌어졌거든요. 그런데 드디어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에서 버팀목 대출과 디딤돌 대출의 부부 합산소득과 자산 요건을 현실에 맞게 재조정하도록 제도 개선을 권고했다고 26일 밝혔는데요. 신혼부부분들, 결혼 예정이신 분들, 그리고 내 집 마련을 꿈꾸시는 모든 분들께 해당되는 정말 중요한 소식이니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왜 이런 제도 개선 권고가 나오게 되었는지 배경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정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정책 주택금융대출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과 디딤돌 주택담보대출이 있는데요. 이 대출들은 서민들의 주거 안정을 위해 시중은행보다 낮은 금리로 제공되는 정부 지원 대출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부부 합산 소득 기준이 현실을 전혀 반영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볼게요. 개인 기준으로 연소득 6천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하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부부 합산 기준은 당연히 1억 2천만 원이 되어야 합리적이겠죠. 하지만 현재 제도에서는 부부 합산 소득 기준이 개인 기준의 2배에 훨씬 못 미치게 설정되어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결혼 전에 남자친구도 대출 가능하고 여자친구도 대출 가능했는데 결혼해서 소득을 합치니까 갑자기 기준을 초과해서 대출이 안 된다는 겁니다. 정말 억울하고 황당한 상황이죠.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혼인신고를 미루는 것이 오히려 경제적으로 합리적인 선택이 되어버린 겁니다. 사랑해서 결혼하고 싶은데 혼인신고를 하면 대출을 못 받으니까 일부러 혼인신고를 안 하는 거예요. 실제로 최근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결혼 후 1년이 넘도록 혼인신고를 하지 않는 부부의 비율이 10년 새 2배 가까이 급증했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결혼 페널티라고 불리는 현상인데요. 결혼을 하면 오히려 불이익을 받는 불합리한 제도 때문에 생긴 문제입니다. 이런 문제점들이 계속해서 지적되어 왔고 드디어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제도 개선을 권고하게 된 것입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어떤 내용이 권고되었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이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내용이니까 집중해서 봐주세요. 첫 번째로 부부 합산 소득 기준 상향입니다. 권익위는 맞벌이 부부의 현실을 반영해서 부부 합산 소득 기준을 개인 기준의 2배 수준으로 상향하도록 권고했습니다. 앞서 예를 들어 설명드렸던 것처럼 개인 기준이 6천만 원이면 부부 합산은 1억 2천만 원이 되어야 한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되면 결혼 전에 각자 대출이 가능했던 커플이 결혼 후에도 동일하게 대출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정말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개선안이죠. 이 권고가 실제로 반영된다면 그동안 억울하게 대출을 거절당했던 많은 맞벌이 신혼부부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 배우자 소득 일부 공제 방안입니다. 권익위는 부부 중 소득이 낮은 배우자의 소득 일부를 공제하는 방안도 제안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30%에서 50%까지 공제하는 것을 제안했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를 들어 남편 연소득이 7천만 원이고 아내 연소득이 4천만 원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현재 제도에서는 단순히 합산해서 1억 1천만 원으로 계산됩니다. 하지만 배우자 소득 50% 공제가 적용되면 어떻게 될까요? 소득이 낮은 아내의 소득 4천만 원에서 50%인 2천만 원을 공제하게 됩니다. 그러면 부부 합산 소득이 7천만 원 더하기 2천만 원에서 9천만 원으로 계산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소득 기준에 걸려서 대출을 못 받던 부부들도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소득 기준 대폭 상향과 금리 차등 적용입니다. 권익위는 소득 기준 자체를 대폭 높이는 방안도 제안했습니다. 도시근로자 가구당 연평균 소득 수준의 200%까지 높이는 것인데요. 금액으로 따지면 약 1억 3천만 원 수준입니다. 다만 소득이 높아질수록 금리를 차등 적용하도록 권고했습니다. 소득이 낮은 가구는 더 낮은 금리를, 소득이 높은 가구는 상대적으로 높은 금리를 적용받게 되는 것인데요. 이렇게 하면 더 많은 신혼부부들이 정책 대출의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면서도 형평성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정말 합리적인 방안이라고 생각되는데요. 네 번째로 자산 요건 완화입니다. 소득뿐만 아니라 자산 요건에 대해서도 개선 권고가 있었습니다. 권익위는 자산 요건을 1인 가구 기준의 1.5배 수준으로 높이도록 권고했는데요. 결혼을 하면 당연히 두 사람의 자산이 합쳐지잖아요. 그런데 자산 기준이 1인 가구 수준으로 유지되면 불합리하다는 지적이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권고가 있습니다. 현재는 자산 요건이 전국 단일 기준으로 설정되어 있는데요. 서울과 지방의 집값이 완전히 다른데 같은 기준을 적용하는 것은 불합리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권익위는 자산 요건을 지역별 주택가격과 연동해서 탄력적으로 적용하도록 권고했습니다. 집값이 비싼 서울이나 수도권에서는 자산 기준을 높이고 상대적으로 집값이 낮은 지방에서는 현행 수준을 유지하는 방식인데요. 이렇게 되면 지역 특성에 맞게 더 공정한 기준이 적용될 수 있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부부 합산 소득과 자산 요건에 대한 핵심 권고 내용이었는데요. 정리해드리면 부부 합산 소득 기준을 개인의 2배로 상향하고 배우자 소득 30%에서 50%를 공제하고 소득 기준을 약 1억 3천만 원까지 높이되 금리를 차등 적용하고 자산 요건도 1.5배로 상향하면서 지역별로 탄력 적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소식도 정말 중요합니다. 출산과 양육을 하고 계신 가정에 해당되는 내용이니까 꼭 확인해 주세요. 권익위는 대출 기간 연장 심사 과정에서 발생하는 불이익을 해소해서 출산과 양육 인센티브를 제공하도록 권고했습니다. 기존에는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요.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을 연장할 때 소득이 기준을 초과하면 가산금리를 부과했습니다. 약 0.3%포인트 정도의 가산금리가 붙었는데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대출을 처음 받을 때는 신혼이었는데 2년 후 연장할 때는 아이가 태어났을 수 있잖아요. 이 시기에는 맞벌이를 열심히 해서 소득이 늘었을 수도 있지만 동시에 출산과 육아로 지출도 급격히 늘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단순히 소득이 늘었다는 이유만으로 가산금리를 부과하는 것은 출산과 양육을 하는 가정에 오히려 불이익을 주는 것이었죠. 그래서 권익위는 앞으로 미성년 자녀가 있는 가구의 경우 가산금리를 면제하도록 권고했습니다. 아이를 낳고 키우는 가정의 경제적 현실을 고려한 정말 의미 있는 조치인데요. 저출생 문제가 심각한 상황에서 이런 세심한 배려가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권고가 있습니다. 대출 연장 시 적용하는 금리 기준에 대한 것인데요. 기존에는 대출을 연장할 때 최초 대출 시점의 기준을 적용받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정부 정책이 바뀌어서 신규 대출자에게는 더 완화된 기준이 적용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 기존 대출자들은 상대적으로 불리한 조건을 계속 적용받게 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권익위는 대출 연장 시 최초 대출 시점이 아닌 연장 시점에 완화된 신규 기준을 적용받을 수 있도록 규정을 정비하라고 권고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대출을 연장하는 신혼부부들의 이자 부담이 낮아질 수 있게 되는데요. 기존 대출자라고 해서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하는 합리적인 조치입니다. 참고로 주택청약제도는 이미 관련 규정을 개정해서 부부 합산소득 요건을 완화하는 등 결혼 페널티를 적극적으로 해소한 바 있습니다. 이번에 버팀목 대출과 디딤돌 대출도 비슷한 방향으로 개선된다면 신혼부부들의 내 집 마련 부담이 한결 줄어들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만 한 가지 알아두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내용은 국민권익위원회의 제도 개선 권고입니다. 아직 확정된 제도 변경은 아니라는 점을 알아두셔야 하는데요. 하지만 권익위의 제도 개선 권고는 상당히 높은 비율로 실제 정책에 반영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번 권고 내용은 많은 국민들이 오랫동안 요청해왔던 사항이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검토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지는데요. 앞으로 관련 부처에서 이 권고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실제로 제도에 반영하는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새로운 소식이 전해지면 다시 한번 영상을 통해 안내드리겠습니다. 결혼을 앞두고 계신 분들이나 신혼부부분들은 이 소식을 잘 알아두시고 정책 변화를 주시하시면 좋겠습니다. 버팀목 대출이나 디딤돌 대출을 알아보고 계셨다면 제도가 개선된 이후에 다시 한번 자격 요건을 확인해 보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신혼부부 정책 대출 제도 개선을 권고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핵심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요. 부부 합산 소득 기준이 개인 기준의 2배 수준으로 상향되도록 권고되었고요. 배우자 소득 30%에서 50%를 공제하는 방안과 소득 기준을 약 1억 3천만 원까지 높이되 금리를 차등 적용하는 방안도 제안되었습니다. 자산 요건은 1인 가구의 1.5배로 높이고 지역별로 탄력 적용하도록 권고되었고요. 미성년 자녀가 있는 가구는 대출 연장 시 가산금리를 면제받을 수 있도록 권고되었습니다. 그동안 결혼 페널티 때문에 억울하셨던 분들께 희망이 되는 소식이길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오늘 전해드린 내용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새롭게 전해지는 내용이 있으면 다시 한번 영상을 통해서 안내드릴게요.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